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항왜 준사 역의 김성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난 만큼 머리가 많이 자랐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이렇게 무대 인사를 저번 주에도 했고 오늘도 하고 있는데 여전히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더 나아가서 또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지금 찍으신 사진들 많은 곳에 그리고 가족분들에게 친구에게 오래된 친구 그리고 연락 안 했던 분들에게도 이렇게 살며시 인사치레로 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할 수 있으시죠? 네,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유익한 대화 나누실 수 있는 시간?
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산에서 안성기 선배님과 그 감성 멜로를 보시고 한 번 더 관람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영화 보시고 나면 진짜 주인공은 거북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북선이 멋있게 나오잖아요. 대한민국 배우 중에 거북선과 가장 싱크로율이 높은 박지환 선배님께 마이크를 넘깁니다.
안녕하세요. 곁에 계시는 김한민 감독님과 배우님들 그 자리에 저는 숟가락만.
네. 저희가 이제 2주차 무대 인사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다행히 되게 좋은 기분으로 또 이렇게 만나 뵙고 있는데요. 네. 앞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열심히 많은 분들이 애를 써서 만들었고 또 보시면 분명히 좋은 에너지 받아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에너지 잘 받아가시고요. 많은 곳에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많은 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서 성규 배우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2주차인데 이제 무대 인사를 다닐 때마다 이렇게 큰 이 관에 이제 관객분들이 이렇게 꽉꽉 이렇게 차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무대 인사 다닐 때마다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이 돌파했습니다. 네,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N차 이렇게 관람해주신 관객 여러분들도 이 박해일 선배님을 처음 보면 점점 이순신처럼 보이는 이상한 효과가 나타날 겁니다. 그리고 끝날 때쯤에 이 변요한 배우가 외놈으로 보일 겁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있는 김성규 배우가 머리가 있는 게 되게 낯설어지실 겁니다. 네. 그러면 저
예, 보다 보면은 기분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우리 손현주 선배님의 사랑한다는 말만큼 정말 사랑 폼과 그리고 아기 거북선 프라모델과 뭐 기타 있으니까요. 자, 일단 아까 네 번 보신 분, 이분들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일제히 이 방금 언급했던 선물들을 여러분들에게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찾아가서 드릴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어떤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지는 그건 운에 맡겨봅시다. 자, 그러면 제가 정군하면 출정하라 하고 나갑시다. 자, 정군! 출정하라!
저희 다 함께 인사하고 퇴장하겠습니다. 다 함께 인사.